네, 안녕하세요. 가죽의 전당입니다. 그 오늘은요, 음, 좀 사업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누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복원 사업을 한 지는 지금 십일 년째, 그 이전에 이제 준비는 했었죠. 직장을 다니면서. 직장을 과감하게 그만둘 때는, 어, 엄청난 각오를 하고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업이 비전이 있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고요. 물론 처음에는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죠. 그때는 누구 하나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새로운 일이 들어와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어, 힘들었겠죠. 저한테 문의가 이렇게 간혹 오는데요. 뭐 서울, 인천 할 거 없이 저기 뭐, 음? 남쪽 거제도, 뭐 목포 할 거 없이 옵니다. 문의가 오는데 조금 안타까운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시간입니다. 시간. 배우러 오는 시간. 제가 익산이니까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간을 내서라도 먹고 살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것이 맞죠. 근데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어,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고, 그 다음이 뭐냐면 교육비인 거예요. 교육비도 각오가 대단해야 돼요. 저는 솔직히 십일 년 전에 큰 금액을 줬습니다. 근데 일주일 배웠어요. 일주일 배워서 뭐를 할 수 있을까? 어, 참 막막하죠. 답답하고. 그런데요, 방식만 배웠고, 어, 제 생각은 어땠냐면은, 어쨌든 큰 금액을 냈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배우지는 못했지만은, 시작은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저한테 연락을 오-, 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분들이 세탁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세탁소. 세탁소가 아, 요즘에 좀 많이 어렵잖아요. 많이 어렵고 갈수록 좀 힘들지 않나. 그래서, 어, 제 어떤 방송을 보면서 아, 같이 접목을 해서 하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에 연락을 주십니다. 연락을 주시는데, 물론 세탁업은 제가 잘 아는데요. 한 삼십 년 전에는 어땠냐면은 보통 새벽 여섯 시에 나가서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그때는 일거리도 많았고, 근데 뭐냐면 점점점 요즘에는 일요일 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점점점 대형화되고 그러면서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부가가치가 중요합니다. 일을 한 만큼 어떻게 보면 수입이 발생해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일거리가 많고, 어, 일거리가 많은 대신에 엄청나게 버느냐, 그것도 또 아니더라는 것이죠. 근데 기계가 몇 천만 원씩 하다 보니까 장비는 가, 가, 다 이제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세탁소를 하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어, 장소가 있잖아요. 그리고 환기 시설이 있고, 그러면은 복원 사업을 어, 하게 되면은 꾸준히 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들이 제가 이제 익산에 있다 보니까 배우러 오는 기간이 안 되고 시간이 안 된다는 겁니다. 꼭 하고 싶은데, 에, 제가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좀 교육비를 많이 받는 것보다 아, 그렇게 이제 정 형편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제가 별도로 예, 채널을 하나 해서 회원제로 해서 지금까지 가르쳤던 복원 기술을 가르쳤던 그 제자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좀, 어, 앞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러면 열심히 연습을 하고 제가 이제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 부분에서는 도구가 필요하면 도구는 어디서 구입을 하는지, 아니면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뭐 약품은 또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걸 이제 다 알려줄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지금 보면 매달 한 십 일경쯤 해서 그렇게 할 계획인데요. 정말로 기술을 배우고 터득을 하고 하실 분이 있다면은 나중에라도, 나중에라도 도움을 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뭐 어느 정도 연습이 되고 한 일 년 지나고 나서는 기술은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가는데 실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한테 별도로 연락을 주시면 어, 그때도 도움을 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저한테 도움을 많이 받겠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나고 나면은 저한, 제가 또 도움을 받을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고, 제가 냈던 교육비에 비하면 훨씬 적죠. 그리고 여기까지 안 와도 되고, 그리고 어, 뭐 장점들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연락이 많이 오시는 분들은 가죽 공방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가죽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 가죽 공방을 하다 보면은 수선 같은 게 들어온다 이거죠. 어, 이제 큰 도시 같은 경우에는 인구도 많고 하다 보니까요. 그러면 그걸 처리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공예를 하신 분들은 부속 교체나 바느질 이런 건 잘 합니다. 손바느질, 손바느질은 잘 하는데, 에, 이제 복원을 못 한다는 것이죠. 그런 분들이 저한테 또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공방 같은 경우에는 어, 약품에 관한 그런 그 문의가 가끔 옵니다. 제가 명함을 이렇게, 예, 준비를 하고 블로그에 올리는데요. 사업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꼭 그 지역에서만 할 게 아니고, 어, 미래를 본다면은 인터넷을 통한 블로그를 만드시는 것을, 에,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도 어차피 지방이지만 블로그를 보고 연락이 오고 일이 오는 것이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일이 오지는 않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직장을 다니면서 배우고 싶다고, 직장보다는 어쨌든 일을 한다는 것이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 복원 사업을 하고 싶은데 그 시간적인 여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도 좀 안타깝고, <clears throat> 정말로 마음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그 뭐, 어, 한 번에 목돈을 내는 것도 좀 안 되고, 그리고 와서 배운다고 해도 또 연습할 그럴 기회가 또 없고 그러잖아요. 시간이 없고, 그리고 직장을 다니거나 그러신 분들은 장소가 없습니다. 세탁소나 공방을 하시는 분들은 장소가 있잖아요. 작업장이. 근데 이제 그분들도 마찬가지고 서서히 연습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은 분명히 미래를 준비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직장을 안 다니고 현재 일을 안 하는 분들이 연락을 주십니다. 이 사업이 괜찮을 것 같아서 하고 싶다. 근데요, 당장 그 직장이 없는 분들은 어, 조금 고민이 깊어요. 두려움이 많죠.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서 계획을 짜서 내가 뭐 삼 개월 뒤에는 어떻게 할 것이고, 육 개월 뒤에는 어떻게 하고, 일 년 뒤에는 어떻게 하고, 그렇게 해서 홍보를 해서 일을 받고 수입을 내야겠다 하는 생각보다 일단 이번 달, 다음 달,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에, 그러다 보니까 그러는 거고요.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비용 쪽으로 보면 훨씬 적습니다. 제가 낸 금액보다 훨씬 적지만 언젠가는 정말 마음이 맞는 분이 있으면 저는 오 년 뒤, 십 년 뒤에까지도 같이 협력을 해서 도와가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음, 물론 그런 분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도 운영을 하는 것이고요. 블로그는 어떻게 보면 필수적입니다. 블로그, 에스엔에스 뭐 이제 다양하잖아요. 어, 할 수, 홍보를 할 수 있는 것은 많은데 거의 전국에서 어느 지역이든 택배로 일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명함 정도는 본인의 이름이 들어간 명함, 주소 이런 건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아무튼 뭐 좀 적극적으로 한번 일을 정말 해보실 분들이 뭐 열 명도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 몇 명 안 되는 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저와 이렇게 인연을 맺어서 가다 보면은 음, 분명히 뭐 이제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고, 만약에 일을 받았는데 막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저는 그걸 도와드릴 생각입니다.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전화로만 해서는 얘기가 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직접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의지가 좀 강하지 않다. 어, 확실하게 이거를 일을 추진을 해야 되겠다. 분명한 각오가 있어야 하거든요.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고민 끝에 에, 하기로 했습니다. 순차적으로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뭐 도구부터 해서 사용법부터 해서요. 그리고 도구 같은 경우에도 어디에서 구입을 하고 이 도구는 어디에서 구입하는 것이 좀 좋습니다 하면은 그걸 또 이제 찾아보셔서 준비를 하나하나 하는 거죠. 제 가게에 있는 것만 해도 뭐 몇천만 원어치가 되지만 그걸 한꺼번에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눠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도구든 약품이든 구입을 하실 수 있게 그런 것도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어, 이렇게 참 저도 혼자 하다 보니까 일에 지쳐서 오늘 솔직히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인데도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일을 합니다. 일을 하는데 누군가가 내가 어, 바쁘거나 지칠 때 일을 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어, 그런 좋은 분을 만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이번 달도 한 십 일 정도에서 기본적인 것부터 어, 교육을 할 거고요. 이제 설명을 잘 들으시고 그거를 음, 어떻게 보면 실습을 해야 됩니다. 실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실습을 해야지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은 사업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끔 만약에 이제 몇 개월 지나서 뭔가, 뭔가 막히는 것이 있으면 저한테 개인적인 연락을 주시면은 그때는 또, 어, 설명을 좀 추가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